또한 내년에 1959년 67이 되시는 돼지띠 분들께서는 옛날 말로 치면 양은 냄비를 잘 때운다라는 표현이 있듯이 삼재를 잘 때우셨으면 좋겠습니다. 저희 어렸을 때 지금은 아마 TV에서나 보실 수 있을 텐데 아마 보신 적이 있으실 거예요. 뭐 양은 냄비 팔아요, 양은 냄비 때워요, 뭐 이런 분들이 계셨어요. 예전에는 경제가 많이 힘들고 살기가 너무 어려워서 양은 냄비를 때워서 쓰셨습니다. 그래서 그때 나와서 지금까지 표현이 되는 것들이 소위 점집에 가시면 삼재 때운다 이렇게 표현들을 하시거든요. 그러니까 그렇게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아예 없어지는 게 아닙니다. 구멍이 난 사주팔자에 야, 뭔가를 덧대서 때워나가는 한 해가 되실 수 있으시기 때문에 이 때워나간다 하는 것은 반대로 잘 견뎌야 된다라는 것입니다. 때운다는 건 이미 구멍이 난 거예요. 근데 구멍이 났는데 그것을 뭔가로 덧대놨어. 그렇다면 조금의 압력이라도 다시 터질 수 있으시다 이런 말씀이시기 때문에 1959년 67살의 돼지띠 분들께서는 내년에는 잘 때워나가는 한 해가 되시기 바랍니다.